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딩 mate Dimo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별한 기능이나 형태를 가진 클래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play.kotlinlang.org에서 따라해보세요. 오늘 배울 클래스는 총 두 가지인데요. Data class와 enum class입니다. Data class는 데이터를 다루는 데 최적화된 클래스로 다섯 가지 기능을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데요. 첫 번째는 내용의 동일성을 판단하는 equals의 내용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며, 두 번째는 클래스의 내용에서 고유한 hash code를 반환해줍니다. 또한 포함된 속성을 보여줄 수 있도록 toString의 내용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며, 그리고 객체를 복사하여 새 객체를 만들 수 있는 copy 함수 역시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여기서 copy 함수를 통해 새 객체를 생성할 때는 똑같은 내용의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지만 생성자와 똑같은 형태의 파라미터를 주어 일부 속성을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속성을 반환하는 component 계열의 함수가 자동으로 생성되는데요. component 1, component 2 같은 함수로 속성의 내용을 반환합니다. 사실 이 함수는 사용자가 직접 호출하기 위한 함수가 아닌 배열이나 리스트 등의 데이터 클래스의 객체가 담겨 있을 때 이 내용을 자동으로 꺼내 쓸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기 위한 함수들입니다. 실습을 진행해보죠. 여기서는 일반 클래스와 데이터 클래스의 기능을 1대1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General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이름과 id를 받아보죠. 그리고 데이터라는 데이터 클래스를 만들어 똑같이 이름과 id를 받아봅시다. 메인에서는 General로 이름은 보영, id는 212인 A 객체를 만들어 보죠. 먼저 equals 함수를 테스트하기 위해 A와 똑같이 만든 객체와 내용이 동일한지 비교하여 출력해 봅시다. 그 다음 hashCode 함수 값을 출력해 보죠. 다시 toString의 결과값을 보기 위해 A를 그대로 출력해 봅시다. 이제 데이터 클래스로 이름은 루다, id는 306인 B 객체를 만들어 봅시다. A 객체와 동일하게 B와 똑같이 만든 객체와의 비교값을 출력하고 hash code를 출력해 봅시다. 역시 toString의 결과값을 확인하기 위해 B를 그대로 출력해보죠. 다시 B를 카피한 결과를 출력하고 B에서 copy를 이용하여 이름을 아린으로 바꿔 생성한 결과도 출력해봅시다. 마지막으로 named argument를 통해 id만 618로 바꾼 결과도 출력해봅시다. 실행해보면 일반 클래스로 만든 A는 equals나 hashCode, toString 함수의 결과가 제대로 구현되지 않은 반면 데이터 클래스로 만든 B는 세 함수 모두 의미 있는 기능으로 자동 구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으며 copy 함수를 통해 원본을 복사한 새 객체 역시 쉽게 만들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component 계열 함수의 동작을 확인해보죠. 메인의 내용을 지우고 data class의 객체들이 담긴 리스트를 작성해봅시다. 보영 212, 루다 306, 아린 618을 넣어보죠. 이 리스트에 담긴 데이터 객체의 내용을 for문에서 모두 순회하려면 두 개의 속성을 받을 수 있는 이름을 지정하여 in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내부적으로는 component 1, component 2라는 함수를 사용하여 순서대로 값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제 println에서 내용을 모두 출력해 봅시다. 실행해 보시면 리스트에서 각각의 데이터 객체를 참조하여 속성을 모두 출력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enum class인데요. Enumerated type, 즉 열거형의 준말로 enum 클래스 내에 상태를 구분하기 위한 객체들을 이름을 붙여 여러 개 생성해두고 그중 하나의 상태를 선택하여 나타내기 위한 클래스입니다. enum 클래스 안의 객체들은 관행적으로 상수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대문자로 기술합니다. 또한 enum의 객체들은 고유한 속성을 가질 수 있는데요. enum의 생성자를 만들어 속성을 받도록 하면 객체를 선언할 때 속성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클래스처럼 함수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객체의 선언이 끝나는 위치에 세미콜론을 추가한 후 함수를 기술하면 됩니다. 실습을 진행해보죠. state라는 이름으로 enum 클래스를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메시지 속성을 string으로 받도록 해보죠. 이제 객체들을 열거해 봅시다. sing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노래를 부릅니다 라는 메시지를 넣어보죠. eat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밥을 먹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넣어봅시다. 그리고 sleep이라는 객체를 만들어 잠을 잡니다 라는 메시지를 넣어보죠. 다시 함수를 하나 추가하여 잠을 자는지 여부를 boolean 값으로 반환하는 함수인 isSleeping을 만들어 봅시다. 이때 비교할 대상은 state 객체 자기 자신이므로 this로 해주어야 합니다. main에서 state라는 이름의 변수에 초기 값으로 state.sing을 넣어봅시다. State를 그대로 출력해 보도록 하죠. 다음은 state의 값을 state.sleep으로 바꿉시다. 이번엔 state에서 isSleeping 함수를 수행해보죠. 다시 state의 값을 state.eat으로 바꿉시다. State의 메시지를 한번 출력해보죠. 실행해보시면 enum 변수를 그대로 출력할 때는 toString을 통해 상태 객체의 이름이 출력되고 같은 객체끼리 비교했기 때문에 true가 반환되었으며 eat 객체의 메시지 속성에 담긴 밥을 먹습니다가 출력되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Data class와 enum class는 일반 클래스에서 제공되지 않는 특정한 용도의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으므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디모였습니다.